안녕하세요 여러분, 햄튜브입니다. 오늘도 제가 reaction cam을 찍을 겁니다. 햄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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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티비!
안에서 부글부글 끓어요. 근데 화가 치밀어 올라요.
햄티비! 수영장 야외님이 데이비드 레완도스키 채널에 Late for meeting 동영상이랑 Going to the store reaction 해주세요 햄튜브님 이라고 이렇게 제보를 해주셔서 뭐? 보지? 시작해보지? Reaction cam! 데이비드 리안스키 영상을 이렇게 검색하면은 제일 첫 번째, 두 번째로 뜨네요. Late for meeting 그리고 Going to the store. 볼까? View가 2천만 view가 넘었네. 이게 late for meeting. 미팅에 약속에 늦었다. 어머나 씨발. 약속에 늦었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만든 영상. 내 차! 지금 차에 험핑한 거야? 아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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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세상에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진짜 많은가 봐. 갈매기 <laughs> 날개 떠는 거 개귀여워. 진짜 모르겠어, 나는 이게. Kids React Going to the Store 있다. 이것도 <laughs> 볼까? React Videos! This episode Going to the store! 애들이 얼마나 놀랬겠어, 저거 보고. 루카스. 5살밖에 안 되는. <laughs> 얼굴 봐. 거봐. 아니, 얘네들도 이상한 거야. 얘네들도 이게 이상하지. 이게 나만 이상한 게 아니었어. 천조국 친구들도 이상한 거야.
This is by far one of the weirdest things you've ever showed us.
다들 할 말을 잃었네. 됐어, 그러면은 Going to the store 보죠. 아까랑 똑같은 거잖아. 아닌가? 아닌가? <laughs> 엉덩이가 너무 이뻐. <laughs> 계단이랑 뭐라 <laughs> 미친. 지금 경고판 봤어요? 경고판에 <laughs> 이거 지들이 만든 건가? 아니면 이거 보고 인상 깊어서 영상을 만든 건가? 이 영상을 보고 제 순결이 일었습니다.
안에서 부글부글 끓어요. 근데 화가 치밀어 올라요.
이 사람 채널에 들어가 보면은 동영상이 딱 두 개 있는데 Going to the store랑 Late for Meeting이에요. 사실은 이 사람이 이 영상에 나오는 이 인간이 아닐까? 사실은 이 영상은 자기의 블로그 영상이었던 거지.
사실은 이 영상은 자기의 블로그 영상이었던 거지.
졸라 소름 돋아. <laughs> 영상들을 보면은 4년 전, 2년 전이네? 2년에 한 번 나온 거야? 그럼 이제 나올 때가 된 거네? 아무튼 엄청 옛날 영상인데 저는 지금 처음 봤고요. 굉장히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그럼 지금까지 햄튜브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재밌게 잘 봤습니다.